34살에 국가대표 복귀한 그는 두 번째 월드컵 우승으로 역사를 바꾸고자 했습니다. 그는 유력한 우승 후보, 무려 브라질을 꺾고 결승에 진출했는데요. 당시 브라질은 모든 전문가들이 인정한 강력한 우승 후보 1순위였죠. 호나우두조차 우리는 프랑스에게 진 게 아니라 지단에게 진 거다라고 말했는데요. 이탈리아와의 결승전 경기 시작 7분 만에 지단이 부폰을 완벽히 속인 멋진 파넨카킥으로 PK 선제골을 넣으며 분위기를 가져왔는데요. 하지만 마테라치에게 헤더 동점골을 먹었고 결국 1대1 동점으로 정규 시간이 마무리됐죠. 그런데 연장 후반전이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축구 역사에 두고두고 회자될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는데요. 지단이 갑자기 마테라치를 박치기로 들이받았고 이에 지단은 레드카드를 받으며 경기장을 떠날 수밖에 없었죠. 한 명이 부족했던 프랑스는 결국 패하며 이탈리아가 월드컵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사건의 전말은 이랬는데요. 알고 보니 마테라치가 지단의 여동생에 대한 성적인 모욕성 발언을 한 것이었고 이를 들은 지단은 결국 참지 못하고 그에게 박치기를 날린 거였죠. 이후 지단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에 대한 도발이나 욕설은 얼마든지 괜찮지만 가족에 대한 모욕만큼은 절대 참을 수 없다. 지단의 안타까웠던 마지막 경기, 그의 행동이 이해가 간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